대림절 네 번째 주 촛불이 켜졌습니다. 네 번째 주는 화해와 만남을 상징합니다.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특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거룩한 밤 하늘의 큰 별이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네. 온 세상 알도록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 탄생했으니 가장 큰 왕이 나셨다네. 예수는 만왕의 왕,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그의 강한 능력의 손길 병든 자 가난한 자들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시네. 그분은 평강의 왕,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함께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온 세상 통치할 메시아, 주께서 온 우주 다스리니 그 나라 영원하리라. 왕께 경배하세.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이 땅 구원하실 왕, 만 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 온 열방에 선포하면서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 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 우리 다시 한번 왕이 나셨다. 이 땅을 구원하실 왕, 만 백성들아 기뻐하라. 우리의 왕이 나셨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을 기억하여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들이 있다면 그 죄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그리고 깨끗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이 시간 예배 드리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정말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리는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가옵니다. 서로 모이기는 어렵지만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이제 말씀을 드려요. 말씀을 통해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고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마라. 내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입니다. 그래서 촛불이 네 개가 켜졌죠. 이 촛불의 의미는 만남과 화해를 상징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혹시 화해와 만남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차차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오늘은 요한 계시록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요한계시록과 요한 1, 2, 3서와 요한복음은 누가 썼을까요? 1번 요한, 2번 요한, 3번 요한. 네, 맞습니다. 정답은 요한입니다. 요한이 썼는데 요한은 두 사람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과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 누가 요한계시록, 요한 1, 2, 3서, 요한복음을 썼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 요한입니다. 이런 것을 설명하기에 앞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박수를 받아본 경험이 있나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박수를 받아본 경험으로 칭찬을 받았을 때, 상을 받았을 때, 그리고 생일 때 이렇게 박수를 받아본 경험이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박수를 받으신 분이 나와요. 그게 누구일까요? 그렇다면 그분을 알기 위해서는 영상을 하나 봐야 되는데요. 그러면 영상이 나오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와!
성령에 감동된 사도 요한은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았어요. 그곳에는 24명의 장로와 하나님의 일곱 영이신 7개의 횃불과 네 생물도 있었어요. 보좌 앞은 유리바다 같고 수정을 깔아놓은 것 같았어요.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 오른손에 드신 두루마리에는 안팎으로 글이 적혀 있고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었어요. 두루마리를 펼 수 있는 분은 우리를 구원하신 어린 양 예수님뿐이었어요. 두루마리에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 세상에 행하실 계획, 즉 심판의 내용이 들어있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심판하는 권세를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그러자 네 생물과 24장로가 새 노래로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또 수천 수만의 천사들과 모든 피조물, 만물들도 찬양했어요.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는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하도록 받으십시오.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요한은 성령님의 임재를 받아 계시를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요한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얘기가 나와요. 여기서 일곱 인이라는 것이 나와요. 일곱 인은 이렇게 도장같이 여러 가지가 찍혀 있는 것이에요. 이것을 또 자세히 보면 이렇게 중요한 내용, 기밀문서, 비밀문서 같은 것이라고 할 때에 이렇게 도장이 4개가 찍혀 있게 되죠. 지금 여기 4개인데 성경에서는 7개의 도장이 찍혀 있어요. 이것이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누가 뜯은 것은 아닌가 확인하기 위해서의 장치와 같은 것이에요. 이렇게 뜯었을 때 도장의 모양이 이렇게 뜯어져 나와요. 분리가 돼서 누가 뜯어본지 알아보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장치들로서 7개나 찍은 것이에요. 이 7개의 도장이 찢겨질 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계획을 얘기해 주셔요. 이렇게 7개의 도장을 찍은 이유는 악마나 사람이 이 중요한 문서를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 편지, 이 두루마리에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적혀 있었어요. 이 구원의 실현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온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그러한 구원의 실현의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이 구원 계획이 빨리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도 요한은 빨리 구원을 이루어주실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인가 라고 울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얘기했어요. 이새의 뿌리 유다 지파의 사자와 같은 사람이 이것을 실현시킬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요한은 울면서 그 위를 쳐다보자 바로 보좌와 장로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있었어요. 이 어린 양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듯한 모습의 어린 양이었어요. 이 어린 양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두루마리를 가지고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었죠. 그 모습을 보자 주변에 있던 천사들이 영광과 존귀와 찬양받으실 만한 분이요, 이렇게 천사들이 찬양을 했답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네 생물이 아멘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구원에 이루실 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죠. 우리가 알고 있던 모습과는 사뭇 다른 심판자로서 그리고 당당한 모습의 예수님이었습니다. 또 한 어린 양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요한복음 1장 29절에 나옵니다. 이 요한복음에서 세례 요한에 관해서 이제 적고 있는데요. 이때 세상의 모든 짐을 지고 가는 한 마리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때 이 어린 양은 화목 제물 대신 예수님을 뜻해요.
세례 요한은 나이가 어느 정도 들고 자신의 일을 이제 그만둘 때쯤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느 정도 자란 시점에 이제 세례를 베풉니다. 그는 대제사장을 뜻하는 대표적인 인물이죠. 반면 세례를 받는 예수님은 어린 양을 뜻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로 오신 바로 그 예수님을 뜻합니다. 우리를 위해 화목제물을 드신 예수님, 우리의 죄를 짊어가지고 가시는 한 마리의 어린 양. 이 어린 양은 아까 요한계시록에서 봤던 모습과 다른 뭔가 연약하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이번에 우리는 화해와 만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웃과의 화해를 해야 됩니다. 친구들, 나를 괴롭혔던 그 친구들과 화해를 해야 되겠고요. 이 화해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그 예수님, 그리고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어린 양, 그 두루마리의 심판을 이루실 그 예수님. 이 두 어린 양을 우리는 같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이 예수님을 만날 때 가능한 것이고요. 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주 옆에 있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상하가 잘 돼야 좌우가 잘 됩니다. 마치 이것은 십자가와 같습니다. 여러분, 대림절입니다. 그리고 곧 크리스마스, 성탄이 옵니다. 이제는 누구와도 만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화해하기 위해서 전화 한 통을 하는 하루 일주일이 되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번 주에는 누가복음 2장을 써보도록 할 텐데요. 또한 우리는 예수님께 다시 태어나실 예수, 다시 이 땅에 오실 예수님, 그리고 곧 태어나실 그 예수님을 향하여 편지를 한번 써보는 것은 어떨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화해하게 하시고 그 전에 예수님을 먼저 만나 인격적으로 만나 정말로 그 화해를 실현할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다시 이 땅에 오실 때에 우리가 그것에 부끄럽지 않도록 행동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퀴즈. 오늘 말씀에 예수님을 상징하는 동물이 나왔습니다. 그 동물은 누구일까요? 1번 어린 양, 2번 어른 양, 3번 아이 양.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전도사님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고입니다. 저번 주에도 하윤, 지우, 누리, 재영, 연희 친구가 정답을 보내주시고 퀴즈도 풀어주시고 정말로 수고가 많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도 퀴즈 냈는데 잘 맞춰주시고, 그리고 또한 누가복음 2장을 쓰시고, 그리고 퀴즈를 마친 것을 보내주시고, 예수님께 한번 편지를 쓴 내용을 전도사님께 찍어서 보내주신 친구에겐 푸짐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